왼쪽으로 드러누운 세월호를 바로 세우는 과정에서 드러난 선체 좌현의 외부 충돌 흔적은 없었습니다. 십일일만 T급 해상 크레인 현대만호 에이치디 천가 들어올 린 세월호 좌현은 침몰 이전 모습을 상당 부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로 육상에 거치했을 때 받침대로 설치한 서른세 개 철제 빔이 선체 일부를 가리기는 했지만 선수에서 선미로 이어지는 윤곽선의 특별한 손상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세월호 좌현은 선체가 지난해 전남 목포신항으로 올라온 이후 일 년여간 철제 빔 두께만큼 여유 공간을 둔 채 부두 바닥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선체조사위원회가 철제 빔 간격 사이로 들어가 수차례 확인했을 때도 잠수함 충돌 의혹을 뒷받침하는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선체 좌현은 세월호 직립각도가 지표면을 기준으로 육십 도를 넘어선 오전 열 시 삼십팔 분부터 맨눈으로 쉽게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충돌 흔적은 없었지만 좌현은 반대편 우현이나 상하부와 달리 육상 거치 이후 세척이 이뤄지지 않아 표면적 대부분 녹덩어리로 변한 상태였습니다. 받침대 역할을 한 철제 빔도 선체 좌현과 마찬가지로 적갈색 녹으로 뒤덮였습니다. 철제 빔 사이로 드러난 표면 일부는 펄과 지장물 무게를 이겨내지 못해 바깥으로 터져 나온 부위도 있었습니다. 좌현 선체가 터진 틈으로는 직립 과정에서 바닷물 또는 빗물로 추정되는 물줄기가 쏟아져 내리기도 했습니다. 김창준 세월호 선체조사위원장은 현재 좌현 외부를 보면 외력에 의한 충돌이나 함몰된 흔적이 안 보인다 라며 선조위 측 전문가가 잠정적으로 내린 결론은 정면이나 측면에서 충돌은 없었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최근에 제기된 외력설은 좌현 뒤쪽에서 측면 stabilizer를 밀고 지나간 시나리오라며 용역 결과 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 있어서 조사 중이며 아직 결론을 내릴 단계는 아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선체조사위원회는 이날 직립작업이 끝나면 삼 주가량 선내 안전보강작업 등 준비를 거쳐 침몰 원인 규명과 미수습자 다섯 명 수습을 이어갑니다. 사진은 연합뉴스, 권태훈 기자. 다른 기사.